S&P 오백의 평균 P E 비율이 삼십을 넘었습니다. 역사적인 관점에서 볼 때 매우 높은 수준에 해당합니다. 일반적으로 S&P 오백의 장기 평균 피이는 십오에서 이십 사이로 간주되는데요. P E 비율, 즉 Price to Earnings Ratio는 기업의 주가를 주당순이익으로 나눈 값입니다. 피이가 높다는 것은 투자자들이 해당 기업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여 현재 주가에 프리미엄을 주고 있다는 뜻이죠. S&P 오백의 피이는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평균 약 십구 점 사였습니다. 이천 년대 아이티 버블 시기나 이천팔 년 금융위기 직후처럼 예외적인 시기를 제외하면 P E 삼십은 상당히 과열된 시장으로 평가됩니다. 피이가 삼십이라는 것은 기업들이 현재의 이익을 기준으로 투자 원금을 회수하는 데 삼십 년이 걸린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시장 전반의 기업 가치가 이익에 비해 높게 형성되어 있다는 뜻으로 세 가지 상황을 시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높은 성장 기대입니다. 투자자들이 현재의 낮은 금리 환경과 기술 혁신 등에 힘입어 기업들의 미래 이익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자산 거품 가능성입니다. 이익 대비 주가가 과도하게 높아져 거품이 형성되었을 수 있습니다. 시장의 기대가 현실로 이어지지 않으면 주가 하락의 위험이 커지죠. 세 번째, 낮은 금리 환경의 영향입니다. 금리가 낮을수록 투자자들은 채권 대신 주식과 같은 위험 자산으로 눈을 돌리게 되며 이는 주가 상승을 부추겨 P E 비율을 높이는 요인이 됩니다. 요약하면 S&P 오백의 피이가 삼십이라는 것은 과거의 평균적인 시장 수준을 훨씬 웃도는 것으로 투자자들이 전반적으로 시장에 대한 낙관적인 기대를 갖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거품일까요? 기대감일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은 시끄러우니까 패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